참 개소리 하고 있네 진짜.
개소리요?
개소리지 그게. 참 나무 나라에 와갖고 그런 식으로 얘기하지 마.
개소리는 너무했다 사장님.
다들 먹고 살기 힘든데 그만해 그냥.
아이고 여기 100만 원 넘게 벌어요. 뭘 먹게 사고.
100만 원 버는 거 당신이 먹으려고? 부모 없어? 안 먹고 할 일 그렇게 없냐?
아니 우리가 불법이라고 하면 니들이 신고하면 될 거 아니야. 그건 뭐 왜
신고했잖아요.
저희 지금 양주의 한 계곡에 와 있는데 너무 좋네요. 오늘 평일 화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손님분들 이렇게 계시고 테이블도 굉장히 많습니다. 평당 얼마예요?
평상이 얼마가 아니고요. 그냥 음식 시키시면 그냥 사용하시는 거예요.
아,
메뉴판 갖다 드릴까요?
평상 이용료가 합쳐져 있는 거네요, 이런 느낌이.
그렇죠. 음식 가격이 보통 이 정도 해요. 다른 데보다 저희는 더 싼 거고요.
아, 좀 더 싼 거예요?
네, 더 싼 거예요. 다른 데 가보시면
혹시 싼 거 2만 원, 뭐 파전 이렇게 해서 네, 7만 원 이상 이렇게 해서 최소 6만 원 이상은 시켜야 돼요.
아니, 메인을 하나 시키셔야 돼요. 아, 여기 6만 원짜리도 있고요. 그러네요.
해물파전 이거 하나 안 되나요?
네, 안 됩니다.
여기 계곡이 쓸 거예요? 양주식구?
예, 양심권입니다.
아니 근데 여기 점용허가 받고 하시는 거예요?
예?
점용허가 받고 하시는 거예요?
허가를 받고 하냐고요? 허가를 받는 게 아니라 여기는 그냥 쓰는 거예요. 그냥 손님이 와서 우리 손님이 와서 쓰는 거고 여기는 저희 거니까 저희 거니까 여기서만 하는 거고 의자나 그런 거 하나도 안 못 갖고 내려가요. 여기 저희 거는.
그러니까 개인 의자는 가지고 내려가셔도 상관이 없어요.
예, 예. 일반적인 얘기 좀 해줘.
여기 근데 평상 점용허가가 안 나왔죠?
아니죠. 원래 예전에는 막 이런 식당들이 여기에다가 평상 깔고 했었잖아요. 이 안에다가. 근데 이재명 그 경기도지사 때 그걸 전부 못하게 했잖아요. 그래서 다 올라온 거죠.
사유지에서도 이 평상 이용에 대한 점용허가를 받으셔야 돼요.
그게 뭐 그 근거가 있으신가요?
근거요?
예.
당연히 갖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거라. 근거라고 말씀하시면
아니 그러니까 저는 잘 모르지만 여기서 계속 지금까지 장사를 했고 그걸 당연히 했겠죠.
점용 허가 때문에 말씀 좀 드렸거든요.
네, 여기는 사유지이기 때문에 이건 하천부지고 여기 남을 기준으로 해갖고 저거 하는 거 하천부지고
평상 이용에 대한 점용 허가를 받으셔야 돼요.
점용허가라뇨.
여기가 영업 허가가 나왔어요? 영업 허가가 안 나온 걸로 아는데?
뭐 때문에 그러세요? 완전히 약간 시비 거는 거나 똑같은 얘기고.
시비를 왜 걸어요?
아, 그러니까.
그냥 물어보는 거지.
환불해줄 거 있으면 환불해주고 이렇게 말씀 좀 그렇게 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것도 평상 이용료에 합쳐져 있는 거잖아요?
뭐로 환불을 해줘요? 아니, 무슨 환불을 해주냐고. 음식값만 받는 거예요.
예.
음식 값에 포함이 돼 있는 거잖아요.
아, 포함돼 있다고 생각하시지는 말고요.
음식 값이 그래서 비싸잖아.
평상 이용료가 합쳐져 있는 거네요, 이런 느낌이.
그렇죠.
혹시 싼 거 2만 원, 뭐 파전 이렇게 해서 네, 7만 원 이상, 최소 6만 원 이상은 시켜야 돼요.
아니 메인을 하나 시키셔야 돼요. 그러네요.
따로예요?
따로가 아니죠.
여기 불법 평상인 건 아시죠?
아니, 근데 그거하고 무슨 상관이 있는데.
부당 이득이고 이게 이렇게 장사하면 안 되는 거 사장님이 더 잘 아시잖아요, 저희보다.
저 시비 거는 거예요.
부당 이득을 환불해달라.
저는 우리 영업하는데 영업을, 아, 불법 영업이 됐던 그러면 신고하세요.
영업이 불법 영업이에요, 사장님. 이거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왜 남의 영업지에 와갖고 그래서.
사장님이 못된 사람이죠. 아니, 찍으셔도 돼요.
네.
네. 그럼 여기도 찍을게요. 찍으셨으니까.
아, 저는 찍으셔도 돼요. 네.
얼굴 나오셔도 돼요, 그러면?
네.
나오셔도 된다고요?
사람들이네.
상관없습니다.
와갖고 시비나 걸고.
신고하시는 거예요?
아니, 해야지. 같이 해야지.
하세요.
아, 본인 불법 과태료도 이렇게 매겨달라고 신고해 주세요.
그거 참 못된 사람이야, 당신. 무엇 때문에 그러는지.
사장님도 못된 사람 아니에요?
아니, 뜬금없이 와갖고.
뜬금없이 오지 그러면 뭐 예고하고 와요?
근데 무엇 때문에 우리 집에 와갖고 이렇게 갖다 시비를 거는 거예요?
아니 왜 불법을 왜 해?
사실 제가 양주시청에 전화를 해봤는데 여기 불법이래요. 정확하게 이곳.
무슨 이득을 갖다가 바라보고 저거 하는지는 몰라도.
아니요, 이거 돈 주실 생각하지 마세요. 돈 안 받을 거예요.
이득이 아니라 돈이
사장님이 불법이니까 이거 신고를 못 하잖아요.
해줘요. 상황.
아니, 가만히 있어봐, 그러면은.
신고해보세요, 그러면.
좋아요?
오가라.
자존심 씨?
뭐 때문에 와갖고 시비를 걸고 저거 하는지 나는 이해할 수가 없어, 당신네들은.
불법인 거는 알고 계시는데 불법인 건 아시고
아니, 불법이 됐던 뭐가 됐던. 난 불법이라고 생각하지 않아.
합법이에요, 그러면?
관례대로 한 거야.
관례가 어디?
관례대로요? 양주시청 하천과랑 전화해봤는데 여기 불법이래요.
아니, 하천을 갖다 우리가 하천에 뭐 점용허가를 갖다 받은 거는 아니니까 시민이 다 하천에 놀고 있고.
여기 1m도 안 되잖아요. 여기가 하천이잖아요. 하천을 이용해서 장사를 하고 계시잖아. 바로 옆에 있잖아.
그래.
바로 옆에.
그런데
그게 불법이라는 거예요, 사장님.
아니, 뭐가 불법이라는 거야?
방금 설명드렸잖아요.
에서
하천을 이용해서 불법평상 장사를 하고 계시잖아요.
불법 평상을 장사하라고?
평상이 불법이라는 말씀이시죠?
예, 예. 아닌가요?
나는 그거 몰라.
저희는 불법 행위를 이렇게 담고 있는 거잖아요. 저희가 불법 아니잖아요.
신고할
신고하세요, 그럼. 왜 계속 신고 안 하세요?
당신 내가 신고 먼저 해. 우리가 불법이라고 생각하면은
본인도 불법이니까 신고 못하는 거 아닙니까, 사장님?
나 참 하타는 웃기는 사람들이야.
아니, 신고하시라니까요?
신고한다면서 오빠.
왜 시비를 거냐고 남의 집에 와갖고.
불법 영업을 하고 계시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 왜 이 사람 하타 참 젊은 사람이 하타는 못된 것만 배워갖고 다니네.
우리 엄마가 나이가 더 많아.
참 개소리하고 있네 진짜.
개소리, 개소리요?
개소리지 지금이야.
개소리라뇨, 사장님.
계속
개소리지 뭐야. 참 남의 나라에 와갖고 그런 식으로 얘기하지 마.
개소리는 너무했다, 사장님.
왜 남의 나라야? 나 한국인이야. 영업 허가증 보여줘.
당신도 똑같은 사람들이야. 알아? 왜 여기 와갖고 시비를 걸어?
불법 영어보다 낫죠. 뭐 똑같은 사람들이에요.
개소리를 하고 있어.
개소리라니!
개소리지!
뭐야, 개소리. 여기 다 불법인데.
이런 싸가지 없는 사람이 있구나.
어머! 모욕죄로 신고한다 오빠.
욕하지 마세요, 사장님.
나 욕 안 했어. 싸가지 없는다고 했어.
싸가지 없다. 너 모욕죄 처벌돼요.
응. 그래, 너나 많이 해라.
나 그런 거 좋아해.
어, 진짜 싹박 없는 놈들이야.
어머나 감사합니다.
개소리 하고 있어. 남의 영업장소 와갖고.
어떤 영업장이요? 불법 영업장이요?
신고해.
아, 사장님이 신고 불법이니까 신고 못 하잖아요.
아니, 네가 신고하라고!
이가라뇨, 사장님.
반말하면서 젊은
반말은 사장님이 먼저 했죠. 뭐 반말을 해요. 저희가 다 지켰는데.
뭐 와갖고 불법이라고 하면서 평상이 불법이라고 하면서 저거 하는데, 여기는 지금 저거 하는 게 사용하고 있는 거는 임대 받아갖고 대지 위에서 다 장사하는 건데 평상이 있다고 그게 불법이라고 하면서 이제 말씀하시는 거예요.
불법이죠. 시청에 확인해 봤어요.
예, 아니, 그러니까요. 그거는 이제 대개 얘기고 우리는 관례대로
불법도 아니고 합법도 아니고 뭐야 그럼.
관례대로 한 거예요. 12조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꾸.
불법이니 뭐니.
이렇게 영상 그냥 이렇게 찍어도 되는 거예요? 허락 받고 찍는 거예요?
영상 찍어서 만약에
아니 그러니까 영상 허락 받고 찍는 거냐고.
누구 허락이요? 그러니까 영상 찍는 건 자유예요. 근데 이제 영상 찍는 건 자유인데 그 영상을 어디에 올리거나 이렇게 하면은 안 되는 거죠.
자유라고? 그러니까.
동의 없이. 네.
아니 불법이든 뭐든 여기 먹으러 왔으면 그냥 먹고 가면 되는 거고. 에? 유튜버 찍지 마요. 여기 신고하는 거는 그냥 구청에다 이렇게 시청에다 넣어. 여기 뭐 하러 왔는데? 시비 거는 것도 아니고 뭐 하러 왔는데 여기. 다들 먹고 살기 힘든데 그만해 그냥.
아이고 여기 100만 원 넘게 벌어요. 뭘 먹고 살고.
100만 원 버는 거 당신이 먹으려고?
저는 돈 안 받죠 사장님. 돈 저도 안
그걸로 돈 벌어먹잖아 유튜브로. 양아치다. 유튜브 찍어가지고 올려가지고는 이거는 거 해가지고 뭔 이득을 보려고.
이분들은 보낼게요.
네, 그래요.
뭐 어차피 이분들이 원하시는 거는 지자체에서 하시고 일단은 그만 찍고 철수하시죠.
예. 예, 예. 예.
이분들 어떻게 뭐 아무 제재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저번에는 경찰분이 시청 하청과에 인계를 해줬거든요.
그러니까 양주시청에다 고발하시면 되잖아.
네, 당연히 하실 거고.
아니, 그러니까 한 할 짓이 없어서 이딴 짓
사장님 할 짓 없어가지고 불법영하고 이딴 짓 하고 있어요?
그때
이게
싸가지 없다고 함부로 말을 해.
먼저 싸가지 없다고 했잖아요.
불법 하면은 그냥 신고하면 되지.
신고할 거예요.
그러니까 신고하면 되지. 왜 시비를 걸어? 부모 없어? 밥 먹고 할 일 그렇게 없냐?
아니, 우리가 불법이라고 하면 니들이 신고하면 될 거 아니야.
말하는 거 봐라 지금. 시비 걸어봐. 한번 까봐라.
내가 이길 것 같은데?
말하는 싸가지 마라.
불법 평상 이용 좀 그만하세요 사장님.
예. 해라 이거 봐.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아, 유튜브도 올리시고 신고하세요.
말을 이상하게. 해경 센터를 까야 내가 뭐하는 사람인지 아시겠어?
해경 센터를 까드려야 내가 뭐하는 사람인지 아시겠어?
불법하고 그렇게 떳떳하냐? 뭐가 떳떳한 거야? 나 이해가 안 되네.
우리 엄마 보고 미역국 먹었냐 그러잖아. 안 그래도 지금 우리 엄마 짜증나는데 지금. 우리 엄마 편찮으신데 우리 엄마 패드립이 쳐.
아이고 불법인데 뭐 그렇게 항상 당당하고 먼저 반말하고 먼저 욕하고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종특이에요.
오히려 반대로 더 당당해. 아 정말 답답하고 여기도 테이블 아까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한 30개 넘죠? 최소 30개 이상이고 평일인데 오늘 화요일인데도 이렇게 사람 많고 난리입니다. 난리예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계곡헌터 정배우였습니다.
윈터차였습니다.
오케이 갑시다. 죄송합니다. 가볼게요. 네, 너무 죄송해요.